제가 쉐어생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받았거든요. 설거지 할 때 2시 반에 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새벽 2시 반. 뭐 하여튼 내보냈어요. 내보냈어. 아, 그리고 이거 제일 중요한 거, 방값을 계속 늦게 내. 일주일 늦게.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요즘에 제가 좀 바빴거든요. 왜 바빴냐? 통장에 돈이 없어가지고 열심히 일을 했어야 됐었어요. 통장에 200불밖에 없는데 유튜브 찍을 시간이 없겠죠. 밥부터 먹을게요. 트리플 치즈버거. 진짜 작다. 다 먹었습니다. 2주 만에 올리는 것 같은데 너무 바빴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통장에 200불밖에 없었거든요. 뭐 사고 맥북 사주고 냉장고 사고 뭐 사고 해가지고 200불까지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2주간 3,000불로 만들었어요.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열심히. 특히 어제하고 아래 비 오는 날 우버 했거든요. 와, 진짜 힘들었어요. 하여튼 돈이 없어가지고 못 찍었거든요. 아니, 먹고 사는 게 우선이잖아요. 맞죠? 그렇게 됐고요. 요 며칠간, 며칠이 아니지 2주간 뭔가 좀 많이 있었어요. 그냥 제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저번에 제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글을 올렸잖아요. 스토리에 쉐어생에 대해 가지고 이게 맞냐고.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쉐어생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받았거든요. 뭐 어떻게 받았냐 스트레스를. 그냥 좀 제 입장에서는 개념이 좀 없었어요. 설거지 있잖아요. 제대로 안 하고 늦은 시간에 문 존나 세게 닫고, 물론 고의는 아니겠지만 또 뭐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라든지 새벽에 설거지 한다든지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제가 그것 때문에 요 한 2주 3주? 3주 됐다. 진짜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뭐 하여튼 notice를 줘서 내보냈어요. 이 과정에 대해서 제가 좀 더 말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랑 생각이 다른지 아니면 공감하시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그 마스터 룸에 이분들이 왔었거든요. 커플인데 뭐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아니지 아니야지. 처음부터 좀 그랬어요. 제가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집에 대한 룰 같은 걸 설명했거든요. 뭐 음식물 쓰레기는 바로 처리를 해야 된다. 아니면 음식물 남기지 말던가. 그리고 우리 집은 음식물 쓰레기를 일반 쓰레기통에 안 버린다. 먹고 나서 밑에 내려가서 버려야 된다. 근데 안 지켜지더라고요. 아, 근데 그럴 순 있어요. 왜냐면 좀 멀거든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야 돼. 저 같은 경우는 잘 안 남겨요, 음식물 쓰레기를. 물론 찌꺼기 같은 건 남지. 그런 거를 비닐봉지 있잖아요. 밥 비닐에 싸가지고 졸라 꽉 묶어갖고 일반 쓰레기에 버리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음식물 쓰레기 좀에 남는 거 찌꺼기들 있잖아요. 그 라면 먹고 나서 뭐 건더기 조금 있잖아. 그거를 그냥 싱크대에 붓더라고. 사진이 있어요. 이렇게 한 달하고 2주 참았어요. 한 달하고 1주 정도? 그래서 말했어요. 말하고 나서는 지켜지더라고요. 근데 설거지를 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설거지를. 기름때가 다 있어요. 고춧가루도 있고. 이것도 사진 있나?
제가 사진 안 찍을래 했는데 너무 심해가지고 찍었거든요. 제가 말을 몇 번 했어요. 한 3번 했어요. 주의를 3번 줬어요. 집에 계시나요? 잠시 내려와 보실래요? 하고 설명을 좀 했고, 두 번째도 설명을 했고, 세 번째도 설명했는데 그 당일날 안 지켜져서 그 다음날 제가 notice 줬거든요. 그리고 문 쾅 닫는 거, 와, 이 우리 집이 문이 그거 있잖아, 슬로우로 이렇게 딱 닫히는 거 있잖아. 스근하게 이렇게 쓱 닫히는 거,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집 문을 딱 열잖아요. 끝까지 당겨가지고 딱 놓잖아. 졸라 커요 진짜. 근데 이게 뭐 낮에, 그러니까 한 저녁 8시 이전까지는 뭐 문 부러지지 않는 이상은 세게 해도 괜찮아. 8시 이후에 그러면 안 돼요. 컴플레인 한번 들어왔었거든요. 뭐 부동산에서 들어온 게 아니라 그냥 옆집에서 문 좀 살살 닫아달라, 이런 거. 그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꼈으니까 나한테 말할 수 있고, 아 솔직히 문을 살살 닫아야 돼요. 너무 커. 근데 12시 이후에 커플분 중에 한 명이 들어와요. 일 끝내고. 와, 졸라 커요. 졸라 커. 저는 다행히도 그때 안 자요. 저는 새벽 한 2시쯤에 자요. 근데 이웃집들은 다르잖아. 그런 거 좀 지켜줘야 되는데 절대 안 지키더라고. 지켜지는 것 같더니 또 그러고. 물론 의도하지 않았겠지. 그리고 이건 대박이다 진짜. 늦게 들어온다 했잖아요. 12시 이후에 12시에서 1시 사이에 들어오는 것 같은데 배가 고플 거 아니에요. 요리를 해요. 12시 반에서 1시 반 사이에 요리를 해요. 요리하는 것도 좀 그렇다. 12시 반에서 1시 반 사이에 새벽. 근데 저는 괜찮아요. 저는 늦게 자니까. 우리 집 거주 인원들이 그때 다 안 자요. 근데 1시 반 넘어서는 자. 그러니까 뭐 요리하는 것 가지고는 뭐라고 말을 안 하는데, 요리하고 나서 인간적으로 설거지 할 때 2시 반에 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새벽 2시 반. 아, 저는 이해가 안 됐어요. 그 물을 살살 틀면 몰라. 우리 집 수압이 졸라 세요. 싱크대가. 소리가 너무 세. 다 깼어요. 사람들이 다 깼어. 잠 설쳤어요. 그래서 제가 설거지 하고 올라갔을 때 바로 말했어. 문자로. 새벽 2시 반쯤에 뭐 이렇게 보냈어요. 와, 근데 이거는 너무하지 않나? 먹는 것 가지고 뭐라 안 해요. 근데 사람이 그 공동체 생활 하면 지켜야 될 게 있잖아요. 그냥 기본 상식 개념이라 해야 될까? 물론 그런 사람들은 그게 없겠지만 저는 이해를 못 해요. 피해 줄 거 뻔히 알면서 아 모르겠지 그 사람은. 와, 그랬습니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설거지 기름때가 그냥 다 있어. 그 사람들이 요리를 많이 해요. 진짜 요리, 라면 말고 뭐 기름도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근데 프라이팬하고 웍하고 냄비하고 이런 거 설거지 할 때 쓱 한번 하고 물에 헹구는 것 같아요. 기름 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손으로 한번 만져보고 기름기 있나 없나 체크해야 되잖아. 근데 절대 안 해. 기름기가 조금 있을 수 있지. 근데 조금이 아니에요. 세 번인가 네 번 주의 줬어요. 근데 세 번째인가 우연찮게 그 사람들이 다 쓰고 나서 제가 요리를 할 때였어요. 근데 더럽더라고, 웍이.
근데 그 사람이 마침 내려왔어요. 근데 내보고 하는 말이 내가 work을 보고 있으니까 또 더러워요 이카는 거예요. 아, 또 더럽지 그러면 눈이 있으면 보라고. 근데 저는 이렇게 말을 못했어요. 그냥 앞에서는 그냥 말 안 하거든요. 좀 잘 부탁드립니다. 졸라 좋게 끝냈어요. 진짜 졸라 좋게 말해요. 저는 notice 줬을 때도 생활 패턴이 안 맞다, 제가 주의를 4번인가 줬는데 안 지켜졌다, 뭐 minimum도 채우셨겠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끝내는 게 맞겠다, 이런 식으로 말했어요. 얼굴 붉히지 않고. 와, 좀 힘들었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진짜 많이 받았어. 아니 뭐 내가 돈을 많이 받으면 몰라. 아니 master room 390 받거든요. 그리고 그분들은 주차장을 쓰세요. 개인 주차장 그 추가 차지를 내고 10달러를 할인을 해줬어요. 그러면 380에 사는 거예요. 그 집에 master room. Master room 컨디션 그 제가 저번에 올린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졸라 좋아요. 그냥 스튜디오야. 크기가 그냥 그 스튜디오보다 좀 더 커. 개인 거실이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 집은 청소 당번이 없어요. 제가 그냥 더러우면 치워요. 그렇게 깨끗한 집도 아니고. 근데 아예 다른 층을 쓰는 그냥 스튜디오인데 390밖에 안 받아요. 한 380 그 사람들한테 할인해줘가지고. 아, 내가 돈을 많이 받으면 몰라. 한 400, 450 받으면 아 그래 뭐 내가 참지. 내가 남으니까. 근데 지금 안 남아요. 저도 돈 내고 살아요. 그래서 아 빡치는 거야. 뭐 이건 제 입장이니까. 근데 사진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런 게 계속 지속이 됐어요. 제가 참다 참다 한 달 하고 1주차에 말한 거야. 보통 개념 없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개념이 없잖아. 나중에 돼서 개념이 없는 게 아니라. 아, 목 탄다. 아씨. 뭐 여튼 그래요. 좀 빡쳤어. 제가 380에 받았다 했잖아. 그러니까 방값은 390인데 주차해줘가지고 380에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전에 커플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350인가 그렇게 살았어. 근데 한국 갔어요. 근데 한국 가기 전에 notice를 줬을 거 아니야 저한테. 그때 이 집 개안타. 근데 너무 싸다. 돈 올려도 될 것 같다 라고 말을 했어. 피드백을 좀 해줬어요 저한테. 그때 인스타 라방 켰을 때 아마 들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때 피드백을 좀 받았어요. 장점하고 단점. 너무 싸다. 그래서 가격을 좀 올렸어. 그리고 너무 습하다. 곰팡이가 난대. 그래서 제가 100달러인가 주고 그거 샀어요. 제습기 사서 놔뒀어. 이렇게 다 들어줘요. 진짜 악덕 그게 아니에요. 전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방값 미쳤잖아요. 지금 city, 그러니까 브리즈번 city에 뭐 master room 있잖아요. 우리 집보다 작은 master room 3인 1실 받고 있어요. 160달러 인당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480이잖아. 그렇게 받아요. 근데 우리 집은 위치도 졸라 좋아. 사우스 브리즈번 city 바로 옆이에요. 근데 300대 받고 있어요. 300대. 아, 너무 스트레스야. 제가 잘못된 걸 수도 있지만 저는 워킹홀리데이 하면서 그런 사람들 잘 못 봤어요. 서로 배려해주고 지킬 거는 딱 선만 안 넘는 그 기준에서 사는 거? 아 맞다, 그 외국인은 다르다. 외국인 share도 한번 했었거든요. 외국인이랑 비슷한 것 같아. 그리고 notice 주고 나가기 전에 새벽에 친구를 불렀던 것 같아요. 뭐 처음에 제가 친구 불러도 된다 했어요. 근데 새벽 4시까지인가 친구를 불러가지고 뭐 얘기하더라고요. 2층에서. 친구를 불러도 된다고는 했지만 새벽 4시까지인 줄 몰랐지.
쉐어하우스인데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는다고, 아니 이런 생각조차 못했어요 처음에. 제가 빡이 쳤어요 많이. 돈을 많이 받으면 몰라. 내가 돈도 390 할인해주고 380 받고, 아니 마스터 룸 380 절대 못 구하거든요. 시티 싸뱅에서 독방도 못 구할걸. city master room보다 훨씬 크고 그냥 다 좋은데 뭐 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비정상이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마스터니까 감수를 하고 살아야 된다. 그리고 그 정도는 뭐 괜찮은 수준이다. 다른 곳은 더 하다. 그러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여튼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내가 돈만 계속 말하는데 돈을 많이 받으면 안 억울하지. 지금 이 상황에서 380, 380에 390 주고 그 컨디션의 마스터 룸 살 수 있는데 없어요. 싸뱅하고 시티에. 뭐 여튼 내보냈어요. 내보냈어. 아, 그리고 이거 제일 중요한 거, 방값을 계속 늦게 내. 일주일 늦게. 딱 2달 살았거든요. 그럼 4번 페이를 했을 거 아니에요. 2주 페이를 4번. 한 번 빼고 다 일주일씩 늦게 줬어. 뭐 환율이 올라서 환전을 해야 된다 해서 한 번. 그리고 그 다음부터 말을 안 하더라고. 일주일 후에 주고. 문제가 많았어요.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한테 들어오기 전에 그 사람들이 했던 행동들 다 좀 하지 말라고 부탁했어요. 그분들도 뭐 제가 당연한 걸 요구하니까 뭐 당연하다는 듯한 반응을 보이시긴 했어요. 내가 이상한 거 아닌 것 같아. 나는 진짜 암만 생각을 해도 나는 빌런을 한 번도 못 봤어요. 호주에서 쉐어하우스 살면서. 뭐 여튼 그렇습니다. 너무 불평불만만 해서 오랜만에 올렸는데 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랬어요. 그리고 요즘에 뭐 영상 올릴 때 불편하신 댓글 많이 다시는 분 있어요. 본인이 불편하다고 제 영상을 보면서. 그런 분들은 그냥 지나가시면 돼요. 불편해가지고 불편한 댓글 남기잖아요. 저는 그냥 채널 사용자 숨김 하거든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저 포함해서 다른 분들한테 불편함 느끼게 하지 말아주세요. 뭐 제 영상 자체가 불편함을 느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 보면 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서로 불편한 일 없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튼 내가 지금 말했던 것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듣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의견 좀 부탁드립니다. 내가 사진을 좀 많이 찍었으면 객관적일 텐데 제 입장에서만 이렇게 말하는 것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근데 계속 말하지만 돈도 딴 데보다 적게 받고 터치가 아예 없어. 아, 또 빡칠락하네. 뭐 여튼 그렇습니다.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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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